저는 오늘 일곱 번째로 순전한 복음, 믿음의 능력에 대해서 말씀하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믿음에 대해서 말씀할 때마다 믿음은 나의 의지나 결단이나 감정이나 노력이나 또는 강한 기대 자체가 믿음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이런 것들은 모두 믿음의 선물을 받은 후에 따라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것이 아니고 믿어지는 것인데, 이 믿어지는 것은 성령이 우리 안에 주신 역사로 믿음의 선물 은사로 말미암아 내가 그 믿음의 선물을 받을 때에 믿어지는 것이지 내가 믿는 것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이 함정과 이 중요한 고비를 이해하지 못하고 내가 열심히 하는 것이 그냥 잘 믿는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믿음이 우리에게 주어지고 믿음의 선물을 은사로 받아서 성령이 우리 안에 역사할 때는 내가 인간적인 노력이나 감정이나 의지나 결단으로 믿는 것이 아니라 믿어지고 믿어지고 또 믿어지는 놀라운 변화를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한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의 선물을 은혜로 주시면 이 같은 믿음의 선물을 받고 그 믿음을 통해서 믿음의 능력을 체험하는 일이 필요합니다. 오늘은 그 믿음의 능력에 대해서 말씀하려고 합니다. 오늘 성경 본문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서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은 우리의 믿음이 어떤 것이어야 하느냐 하는 데 대해서 아주 중요한 그리고 정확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께 나아가야만 믿음의 은혜와 능력을 힘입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믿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두 가지는, 첫째는 무엇을 믿느냐, 누구를 믿느냐 하는 것입니다. 정말 중요합니다. 어떤 사람이 전도 할 때에 나오는 예화인데 몇 번 얘기했습니다마는, 밤에 자다가 머리가 아파서 이 진통제를 좀 먹어야 되겠다, 타일레놀 어디다 뒀는데 화장실에 가서 세면대 앞에 캐비넷을 열고 타일레놀 알을 꺼내서 두 알, 아이고 두 알 이거 저거 좀 더 먹어야지, 한 세 알 정도 넣고서 물을 벌컥벌컥 마시고 먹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들어가서 편안하게 누웠습니다. 진통제를 먹었으니까 두통이 사라지겠거니 했는데, 하필이면 그 약은 진통제가 아니고 쥐 잡으려고 둔 쥐약이었습니다.
그러면 이 사람은 쥐약을 진통제인 줄 철석같이 믿고 먹었습니다. 그렇죠? 믿기는 믿었는데 잘못 믿은 겁니다. 대상을 잘못 믿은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 사람이 죽은 다음에 묘비에 뭐라고 썼느냐면 이 사람은 믿음으로 죽었다. 어리석은 일이죠. 믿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무엇을 믿느냐가 중요합니다. 누구를 믿느냐가 중요합니다. 우리는 참으로 복된 사람들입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아멘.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아멘. 영생을 주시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아멘. 능치 못할 일이 없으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아멘. 정말 우리는 복된 사람들입니다. 세상에 신들이 많으나 다 거짓된 신들이고 오직 하나님만 유일하신 분이시며 창조주이시며 심판주이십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을 어떻게 믿느냐 하는 것이죠. 누구를 믿느냐, 무엇을 믿느냐는 대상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믿느냐 하는 것입니다. 여기 의자가 있습니다. 오래 서서 피곤합니다. 불편합니다. 다리 아파요. 제가 한국에 가서 서울에서 다녔더니 서울이 참 좋은 게 지하철 전철이 잘 돼 있더라고요. 그저 뭐 지하철만 타면 쌩쌩해서 그게 막히지 않고 갑니다. 그 지하철을 올라갔다 내려갔다 환승을 하니까 다리 운동도 돼요. 하루에 만보 그냥 걷는 것 같아요. 좋더라고요. 그럼 저는 지하철에 가서 자리가 이렇게 빈자리 보면서 한 번은 이렇게 서 있는데 어떤 젊은이가 벌떡 일어나더니 할아버지 앉으세요. 제가 눈이 동그래졌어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어디, 어디 할아버지? 나보고 하는 건데. 아, 제가 얼마나 미안하고 황당하고 고맙고 이상한지 제가 그 청년을 눌러 앉혔습니다. 나 아직 젊어. 나 할아버지 아니야. 서 있으니까 다리가 아프죠. 저는 전철만 탈 때마다 저희 어머니 생각을 합니다. 저는 저희 어머니하고 전철을 타면 저는 저 칸 저쪽, 저쪽 끝에 가서 어머니 여기 가시십니다. 어머니는 일곱 사람이 앉은 것을 어떻게든 벌려가지고 여덟 사람 앉게 하고 빈자리를 만드시고 그 전철 안에서 소리를 지릅니다. 아무개야 여기 빈자리 있다. 빨리 와라. 세상에 저렇게 주책 푼수도 아무리 우리 어머니지만 저는 그래서 어머니하고 전철 타면 같은 칸 안 타려고 그랬어요. 나중에 돌아가시고 나니까 여기 자리 비었다 와서 앉으라고 불러주실 분이 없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그나마 안 계신 거예요. 아무리 다리가 아픈데 빈자리가 있어도 앉아야 됩니다. 앉아야. 서가지고 저기 앉으면 다리가 안 아프고 편안하겠지. 아무리 생각해야 소용없습니다. 가서 자기 몸을 안고 맡겨야 합니다. 맡기는 것이 믿음입니다.
얼마 전에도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만 나이아가라 폭포에 양쪽에 기둥을 세우고 줄을 매어서 줄타기를 해서 폭포를 건너갑니다. 긴 바 장대를 들고 밸런싱을 하면서 갑니다. 사람들이 와서 막 박수를 치고 난리가 났습니다. 한번 잘 건넌 사람이 사람들에게 물었습니다. 내가 다시 건너간다고 할지라도 여러분 건너갈 수 있을 줄로 믿습니까? 아, 믿습니다. 박수 쳤습니다. 나는 그 전에 사람을 하나 등에 업고도 건너갈 수도 있었습니다. 지금도 누구든지 원하시는 분 한 사람 업고 제가 건너갈 수 있습니다. 누구든지 나오세요. 아무도 안 나옵니다. 이건 믿음이 아닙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나를 맡기는 것을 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을 뿐더러 이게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머리로 아는 것이 지식으로 아는 것이 아무 도움이 안 됩니다. 야고보서에 보면 너희가 하나님이 한 분이신 줄 아느냐? 잘 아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그랬습니다. 귀신들이 예수님을 더 잘 알아보았습니다. 믿음은 참 하나님, 유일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 것이고 그분에게 우리의 삶을 맡기는 것을 뜻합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는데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여기서 찾는다는 말은 어쩌다 한번 간다는 말이 아닙니다. 한번 가고 만다는 말이 아닙니다. 헬라어 성경 원문의 시제는 끊임없이 반복해서 계속해서 간다는 겁니다. 지치지 않고 간다는 겁니다. 한두 번 하다가 마는 게 아닙니다. 죽자고 가서 매어 달리는 것을 말합니다. 주님께서 끈질긴 기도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싸움을 잘 못합니다. 저는 뭐라 그러면 그냥 피해버리고 마는데 제 친구 중에 싸움을 잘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아, 싸움패가 있어요. 근데 그 아이들이 뭐 유도를 잘하고 태권도를 잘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싸움 잘하는 아이들은 뭐냐면 죽을 때까지 덤비는 아이들이더라고요. 피가 터지고 깨지고 짓밟혀도 또 일어나서 또 매달리고 그러면 아무리 유도 태권도 단수가 높아도 그런 아이들한테 못 당하더라고요. 하하, 그렇구나. 우리 영적 싸움이다. 야곱이 얍복강가에서 천사와 씨름하면서 나를 축복하여 줄 때까지는 보내지 않겠습니다. 죽자고 매달리고 끝까지 매달리고 계속해서 매달리고 반복해서 매달리고 이 매달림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겁니다. 많은 성도들이 하나님께 나와서 몇 마디 하다 그만둡니다. 한두 번 기도하다 그만둡니다. 그리고 콜콜 자면서 저보고 와서 목사님 기도나 해주세요 합니다. 나는 기도나 해드립니다.
그런 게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끝까지 끈질기게 반복해서 계속해서 무슨 일이 있더라도 나아가는 자는 그런 자들에게 상 주시는, 갚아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 믿음이 어떻게 옵니까? 이 믿음은 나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믿음의 은사를 선물로 주시는 것을 받았을 때에 그 믿음을 통해서, 그 선물로 주신 믿음을 통해서 내가 이렇게 되는 것이고 믿어지는 것이고 결단하게 되는 것이고 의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의지나 결단이나 감정이나 노력이나 기대는 믿음의 선물을 받은 다음에 찾아오는 것이지 믿음 전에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믿음의 선물을 주셔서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갈 때에 우리의 마음속에 확신이 생기고 기대가 생기고 의지가 생기고 결단이 생기는 법입니다. 믿음의 선물을 은혜로 받고 내가 믿는 것이 아니라 믿어지는 놀라운 변화를 체험하였으면 그때부터는 열심히 믿어야 합니다. 끈질기게 믿어야 합니다. 계속해서 믿어야 하고 반복적으로 믿어야 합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라. 저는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잘 몰랐어요. 말이 이상해요. 무슨 철학적인 말도 같고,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substance of the hope for, 우리가 희망하는 것들의 실제적으로 존재하는 실체, 실물, substance. 그 다음에 보이지 아니하는 증거. 증거는 증거인데 눈에 보이지 아니한다. 그게 무슨 증거입니까? 눈에 보여야 증거지. 성경은 그렇게 말씀합니다. 제가 오래전에 캘리포니아를 갔는데 오랜만에 친구 목사님 만났습니다. 좀 겨울에 피곤해서 좀 세미나도 가고 좀 쉬러 갔는데 친구 목사님이 저보고 우리 팜스프링 한번 갔다 오자고. 거기 가면 온천이 좋은데 캘리포니아의 팜스프링스라고 엘에이에서 한 두 시간 동쪽으로 가면 있습니다. 아주 세계적으로 유명한 휴양지입니다. 거기 가서 삼 일 동안 그냥 먹고 자고 먹고 자고 먹고 잤어요. 얼마나 피곤한지. 먹으면 자고 먹으면 자고 먹으면 또 잤어요. 저는 뭐 잠자는 건 잘 잘 수 있어요. 물론 먹는 것도 잘할 수 있어요. 여러분 실험해 보실 수도 있어요. 근데 그 팜스프링스에 유명한 명소가 있습니다. 백두산보다 높은 샌 화신토라고 하는 산이 있는데 엄청난 돌산입니다. 산들이 얼마나 흉악한지 몰라요. 그 꼭대기에, 백두산 높이가 되는 그 꼭대기에 케이블카가 있습니다. 그 둘이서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갔어요. 그 흉악한 돌산에 사십오 도 경사로 올라가는데요. 아찔아찔하더라고요. 세계에서 세 번째로 긴 케이블카랍니다. 그게.
그 케이블카가 지금 가시면 삼백육십 도로 돌아가는 케이블카가 있어서 아주 전망이 좋다는데 여러분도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엘에이 간 김에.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한 이십 년 전에 그걸 타고 올라가는데요. 올라가니까 눈이 쌓였어요. 거기 보니까 기념관에서 슬라이드 쇼를 해주고 영화를 보여줍니다. 이 케이블카가 어떻게 생겼는가. 천구백육십삼 년에 완성이 됐답니다. 그런데 이 케이블카는 천구백삼십오 년도에 프랜시스 크라커라고 하는 젊은 청년이 전기기술자인데 이 사람이 그 산에 등산을 왔다가 보면서 혹시 이 산에다가 케이블카를 놓으면은 관광에 유용한 비즈니스가 되지 않을까 하고 미리 내어다 본 것입니다. 그 얘기를 했더니 사람들이 다 미쳤다고 했습니다. 아니, 여기다 케이블카를 지어서 뭐하냐고. 근데 이 청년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마음속에 품었던 그 생각이 설계도가 되고 설계도가 건축 허가가 나오고 사람들에게 투자하라고 요청을 해서 사람들이 돈을 냈습니다. 그래서 천구백삼십오 년에 시작한 이 케이블카가 천구백육십삼 년에 완성이 된, 거의 삼십 년 만에 완성이 되었어. 지금은 그 케이블카가 세계적인 명소가 되고 일 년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올라가고 내려갑니다. 저는 그 기록 영화를, 그 슬라이드쇼를 기념관에 가서 보면서 깨달았습니다. 아하, 믿음이라는 것이 이렇게도 설명될 수가 있겠구나. 천구백삼십오 년에 그 청년이 샌 하신토 그 험악한 돌산에 섰을 때는 그게 아무것도 없었지만은 그 청년의 마음속에, 그 청년의 생각 속에, 그 청년의 내다보는 케이블카가 이미 존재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아, 믿음은 이런 것이구나. 눈에 보이지 않지만 믿음으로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이 주신 것을 품으면 그것이 실체가 되는구나. 실제가 되는구나. 제가 팔십팔 년도에 목사 안수를 받았는데요. 목사 안수 안 받으려고 도망다니다가 서른다섯 살에 늦게 받았습니다. 이 구간에서 목사 안수 받았는데 그때 제가 여기 목사 안수 고시 보느라고 오고 안수 받느라고 두 번 왔는데요. 그때 와보니까 이 건물이 없었어요. 본당이. 그리고 구간이 있었고 주택만 세 채가 있었어요. 그렇죠? 옛날 계신 분들. 그래서 사무실 올라가서 목사고시 시험을 봅니다. 보는데 삐거덕 삐거덕 삐거덕하는 나무 계단 올라가서 앉아가지고 시험 보고 목사님 만나서 면담하고 오랫동안 얘기를 나눴는데 그 정성일 목사님 그때 하시는 말씀이, 윤 목사님 여기 우리가 주택이 세 채가 있지만 이거 다 헐어버리고 여기다가 교회 하나 잘 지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아, 그러시군요. 그러시군요.
그분이 은퇴하시고 떠난 후에 한참 후에 이 건물이 세워졌습니다. 그러나 그 건물은 이미 그 전에 정 목사님의 마음속에 그리고 성도들의 마음속에 존재하고 있었던 겁니다. 믿음은 그것입니다. 우리의 손에 보이지 않, 잡히지 않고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의 마음속에 이미 품어져 있는 것 그 자체가 보이지 않아도 실제로 존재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만 시간의 문제일 뿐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주어지는 모든 문제들과 어려운 일들과 계획들이 아직 눈에 보이지 않고 손에 잡히지 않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으로 감당한다고 하면 여러분 마음속에 여러분의 삶에 이미 존재하고 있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제가 말씀했지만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내가 믿는 것이 아니고 믿음이 있어야 믿어지는 것입니다. 오래전에 제가 어떤 노인 그 성도님 한 분 계셨는데 좀 복잡해요. 말도 많고 탈도 많아요, 그분은. 그리고 그분 때문에 상처를 받는 사람도 많고 교회에서 싸움이 또 일어나요. 목회자가 참 불편해요. 근데 또 끔찍이 목사를 또 사랑하셔요, 그런 분이 또. 그래서 어느 정도 사랑하시냐면 같이 식사하다가 자기가 먹다 남은 걸 그릇에 다 쏟아부어줘요. 그 정도로 사랑하셔요. 저는 그걸 사랑한다고밖에 이해할 수가 없어요. 속정은 따뜻해요. 그런 분들이 있잖아요. 칠십이 넘은 분인데 한 번은 오셔서 목사님 나 기도해 주세요. 그러세요. 금요일날 기도회 때 기도해 주세요. 네. 뭐 어떻게 기도해 드릴까요? 목사님 제가 병원에 갔더니 허리가 너무 아파서 의사가 엑스레이를 찍었더니 척추가 허물어지게 생겼다고. 수술 안 하면 육 개월 안에 척추가 완전히 허물어진대요. 수술해야 된대요. 근데 자기는 수술하기 싫대요. 수술의 성공 가능성이 높지 않다는 거예요. 기도해 주세요. 저한테 와서 기도해 달라고 앉으시고 저는 그를 안수하면서 기도하는데 저는 평생 그런 경험 처음 해봤어요. 이 칠십이 넘은 할머니가 저를 붙들고 기도하시는데 세상에 하나님을 붙들고 기도하지 제 다리를 붙들고 기도하시더라고요. 허벅다리를 붙들고 막 그냥 몸부림치면서 부르짖어 기도하시는데요. 얼마나 몸부림치시는지 제 바지가 벗겨지려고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이거 성추행 아닙니까? 그래서는 막 저도 그냥 뭐 바지 안, 안 벗겨지려고 잡아당기면서 열심히 기도했는데 놀라운 것은요, 기도 한참 하는데 제 마음속에 무슨 확신이 드느냐면 아하, 이분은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구나. 그리고 한참 기도하는데 이상하게 제 속에 있는 모든 에너지가 빠져나가는 같은 느낌을 받았어요. 나는 빈 껍데기만 남는 같은 느낌을 받았어요. 여러분 목회하면서 그런 경험 흔하지 않습니다. 성도들이 와서 기도해달라지만 기도나 해주세요 하고 오는 사람들 많습니다. 근데 이분은 정말로 구원받을 만한 믿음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걸 느끼겠더라고요.
둘이서 땀을 뻘뻘 흘리면서 기도를 마쳤는데 얼마 후에 와서 목사님 수술 안 해도 된대요. 놀랍게도 같은 의사가 같은 사진을 찍었는데 아니 왜 이렇게 달라졌지? 왜 이렇게 허리가 달라졌지? 여러분, 믿음을 가지고 나오시는 분에게 저는 척추 전문 의사는 아니지만 그럴지 모릅니까? 하나님이 하시잖아요. 제가 하는 일이 아니잖아요. 아, 그렇구나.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라는 게 있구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것은 내가 단순히 믿습니다가 아니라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을 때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그 믿음을 가지시기를 축원합니다. 이것은 선물입니다. 하나님이 주시겠다는 겁니다. 성령의 아홉 가지 은사가 믿음의 선물도 주시겠다고 했잖아요. 믿음의 선물을 받으면 내가 믿는 것이 아니에요. 믿어지는 것이에요. 이 경지에 들어가지 못하면 신앙생활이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봉사하는 거, 교회 생활하는 거 참 지루하고 재미없어요. 그렇게 되게 돼 있어요. 왜? 사람의 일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사도행전 십사 장에 보니까 바울이 루스드라 지방에 여행할 때에 날 때부터 앉은뱅이 된 사람이 있는데 바울이 지나다 그를 보니까 성경의 십사 장 팔 절에 기가 막힌 말씀합니다. 바울이 그를 보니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는 것을 보고, 구원받을 만한 이름이 믿는, 믿음이 있는 것을 보고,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아가서 고침을 받고 치료를 받고 귀신을 쫓김을 받고 문제 해결을 받을 때 예수님께서 거의 예외 없이 마지막에 그에게 하신 말씀이 있어요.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이 말씀을 하십니다. 처음 나온 사람도, 예수님 잘 모르는 사람도 전적으로 그에게 의지하며 구원받을 믿음. 우리에게 믿어지는 이 믿음은 어디서부터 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서부터 옵니다. 로마서 십 장에 말씀하기를 믿음은 들음에서 오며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말씀 듣지 않고 말씀 받지 않고 말씀의 체험, 말씀의 은혜를 받지 않으면 이 믿음을 가질 수가 없잖아요. 말씀에서부터 믿음이 옵니다. 말씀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제가 몇 년 전부터 성도들을 조금 재밌게 하려고 봄철 되면 꽃을 찾아오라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뉴욕에서 진달래를 만나기 어려워서 진달래를 찾아오시면 커피를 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없는 줄 알았던 진달래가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지 몰라요. 뭐 사진 찍어가지고 진달래 꺾어서 오시고 주소도 주고 목사님 어디 가보세요. 어, 정말 진달래가 있더라고요. 아, 이게 진달래가 생각밖에 미국에 있구나, 없는 줄 알았는데 그 다음에는 작전을 바꿔서 이건 정말 없겠지 하고 산수유로 바꿨습니다. 봄철에 일찍 피는 노란 꽃이잖아요. 그게 쫙 피면 보기가 좋거든요. 특히 지리산 유명하거든요.
그런데 이건 정말 없을 것이다 생각을 했는데 세상에 두 분이 산수유 나무 가지를 꺾어가지고 물컵에다 담아가지고 오셨어요. 나는 그걸 보면서 우리 성도들이 성경을 이렇게 전도를 이렇게 하면 얼마나 좋을까. 그 다음에는 정말 이건 못 찾아오겠지. 진달래를 이 년 하고 산수유 한 번 하고 사 년째는 할미꽃을 찾아오세요. 한국의 양지바른 동산에 앞산에 가면 무덤가에 나지막하게 피어서 고개를 팍 꺾은 할미꽃. 이건 없을 거다. 할미꽃은 없을 거다. 많은 분들이 할미꽃이 없다고 그래요. 아무도 찾아오지 못했어요. 근데 세상에 어느 분이 펜실베니아의 롱우드 가든에 가서 사진을 찍어가지고 왔어요. 정말로 지독한 사람이에요. 야, 지독하도 지독해다. 그래서 제가 그분에게 밥을 사줬어요. 그리고 영수증에 사인하라고, 사인. 여기다. 밥 먹었다고 사인하라고. 딴소리 하지 말라, 나중에. 금년엔 제가 좀 다른 꽃으로 봄철에 제일 먼저 피는 매화를 찾아오시는 분에게 매화 한 가지 꺾어다 주시면 매화 향기가 얼마나 품격이 있어요. 여러분, 매화 향기는 다른 꽃에 비해서 향기의 품격이 다릅니다. 참 최고로 쳤습니다. 진하고 은은하고 그리고 아주 그윽합니다. 매화를 찾아오셔서 꽃가지를 가지고 오신 분들에게는 제가 또 대접을 하겠습니다. 아마 이번 주부터 카톡에 불이 날 줄로 압니다. 그런데 제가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뭐냐 하면 약속하고 지키겠다는 겁니다. 목사가 꽃을 찾아오면 밥을 사줍니다. 커피를 사줍니다. 여러분, 이거는 목사라도 약속을 지키겠다는 겁니다. 하물며 살아계신 하나님이 하신 말씀 지키지 않으시겠습니까? 성경에 있는 모든 하나님의 약속을 내 것으로 받아서 그 약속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지켜주시기를 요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믿음의 근거입니다. 그런데 할미꽃을 찾아오라는데 며느리꽃을 찾아와서 저한테 밥사람 사주겠어요? 안 사주잖아요. 할미꽃을 가져와야지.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그 약속의 말씀을 받아 내 것으로 삼고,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아니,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어요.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말씀하신 대로 지키셔야죠. 말씀하신 대로 도와주셔야죠. 이 말씀대로 이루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근거는 하나님의 말씀이고, 믿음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믿음의 선물을 받아서 그 믿음의 선물을 가지고 나가서 이 약속을 붙들고 힘써 기도하고 결단해서 기도하고 의지적으로 기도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믿음의 선물을 말씀을 통해서 먼저 받아야 합니다. 얼마나 중요한 원리인지 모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보아야 합니다. 영광을 구해야 됩니다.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 되었을 때 예수님께서 베다니에 가셨습니다. 큰 누이 마르다가 나와서 울면서 선생님 왜 지금 오십니까? 오라비가 죽었는데 죽어서 썩은 냄새가 납니다. 이젠 끝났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무릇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고 죽어도 살리라. 이것을 네가 믿느냐? 네. 그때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여러분, 우리가 어려울 때에, 문제가 있을 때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때때로 제게 말씀하시고 음성으로 들려주시더라고요. 어떻게 하느냐? 내가 도와주마. 내가 해주마. 이런 확신이 오는 때가 있더라고요. 확신이 오는 때가. 도저히 안 되는 어려운 일인데 하나님 앞에 나가서 매달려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는데요. 인간이 상상할 수 없는 방법으로 역사하시더라고요. 생각도 못했던 방법으로 하나님이 움직이시는데 이건 하나님의 방법이더라고요. 그러면서 제 마음속에 확신을 주시더라고요. 흔하지는 않아요. 몇 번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러면서 저는 성도들에게 막 얘기했어요. 믿음은 영광을 보리라고 했습니다. 우리 믿읍시다. 믿음은 영광을 보리라. 우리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준비를 하십시다. 마음이 움직이더라고요. 일이 진행되는데 그 안에 하나님이 도우시는데요. 생각도 못하게 역사하시더라고요. 야, 하나님 이렇게 역사하시는구나. 아주 막 시시각각 시간을 따라서 역사하시는데, 야, 이렇게도 역사하시는구나. 구체적인 얘기는 제가 개인적으로 묻는 분에게 하겠습니다만, 믿을 때 하나님의 영광을 봅니다. 믿음의 선물을 주시고 그 은사를 힘입어서 끊임없이 나오는 자에게 상 주십니다. 갚아주십니다. 우리는 결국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됩니다. 다시 말합니다. 믿음은 나의 의지나 결심이나 감정이나 노력이나 강한 기대가 아닙니다. 이런 것들은 우리가 믿음의 은혜를 선물로 받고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하나님께 주장할 때에, 하나님께 주장할 때 따라오는 것들입니다. 그러므로 한번 믿었으면 열심히 믿어야 하고, 한번 믿었으면 끝까지 믿어야 하고, 한번 믿었으면 지독하게 믿어야 되고, 한번 믿었으면 강한 의지와 소망을 가지고 믿어야 합니다. 여러분, 내게 주어진 믿음에 따라오는 상급과 응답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하나님의 영광도 보는 믿음의 능력을 체험하는 믿음의 선물을 받고 그 믿음의 선물을 가지고 하나님께 역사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아벨은 믿음으로 하나님께 제물을 드림으로 가인보다 더 좋은 제사라고 하는 인정과 칭찬을 받았는데 이로써 저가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선진들이 증거를 받았느니라. 노아가 증거를 받았느니라. 아브라함이 증거를 받았느니라. 이 증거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는데 그 믿음을 가진 것을 보여드리는 겁니다. 가인은 어려움을 무릅쓰고 가장 좋은 희생의 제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노아는 쨍쨍 마른 하늘에 산꼭대기에다가 배를 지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는 곳에 묻지 않고 갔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십니다. 너 믿음 있느냐? 네. 그 믿음 좀 보자. 너 믿음 좀 보자. 너 믿음 있다는데 어떤 믿음이 있느냐 좀 보자. 아벨은 더 좋은 제사를 드렸고 노아는 배를 지었으며 아브라함은 앞으로 나갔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믿음을 따라서 그 믿음의 증거를 우리의 삶과 행동으로 보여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정하시고 네가 믿음 가진 증거가 여기 있다고 칭찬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나의 것이 아닙니다. 그냥 공연히 믿어보려고 헛수고하지 마시고 믿음의 은혜와 선물을 받아서 믿어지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말씀 위에 서서 하나님의 약속을 주장함으로 하나님께서 성취하시는 그 일을 그리고 그 영광을 보는 믿음의 능력을 체험하는 성도들이 되어지기를 믿음의 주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